안녕하세요, 초록입니다. 오늘 리틀선이 너무 화사한 리틀선이 들어왔습니다. 리틀선이 어, 찐, 찐 주홍, 찐 주홍이 두 개 있고요. 키가 조금 있습니다. 키가 좀 있고 찐주홍 키가 조금 있어요. 이렇게 자구는 이렇게 생겼고요. 어, 찐주홍이고 여기도 찐주홍. 그리고 그냥 주홍색인데 그냥 주홍은 살짝 미니죠. 이렇게 찐주홍하고 어, 금액은 같습니다. 리틀선 삼만 이천 원이고요. 여기 한 개는 어, 지난번에 여기 사만 오천 원짜리 밥이 많고요. 꽃도 여기 이렇게 있죠. 근데 여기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이쪽에도 나오고 있습니다. 촉수가 많아서 사만 오천 원인데 리틀선 한 개 있고요. 얘네들은 삼만 이천 원입니다. 색감이 찐 주홍이고요. 살짝 차이 납니다. 주홍색이고 아주 아주 화사하죠. 그리고 여기 제가 파피오 델레나테 델레나데 델레나테가 얘가 어, 이만 삼천 원 했을 겁니다. 네, 제가 만 삼천 원 드리겠습니다. 한 개 있습니다. 꽃대가 이렇게 나와서 말랐습니다. 졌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만 삼천 원 드리고요. 파피오 한 개. 그리고 삼관왕이 한번 비교해 볼게요. 두 가지 있는데 꽃이 은은한 향이 납니다. 이렇게 한들한들 예쁘죠? 이렇게, 어, 이렇게 키가 배로 차이 나요. 얘랑 얘랑 키가 배로 차이 나고 이렇게 차이 납니다. 차이 나고 꽃대도 얘는 지금 많이 맺혀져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맺혀져 있고요. 분어, 촉수도 조금 차이 납니다. 키도 크고. 얘는 만 팔천 원 삼관왕이고요. 얘는 이만 삼천 원입니다. 잎도 예쁘죠? 삼관왕이었고, 아, 리카스테 이렇게 얘는 이제 피려고 하고 있습니다. 리카스테가 얘는 피었고요. 펴도 이제 펴서 오래 갈 겁니다. 자구는 얘랑 얘랑 비슷해요. 이렇게 생겼고 꽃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구는 비슷한데 분은 얘가 작은 데 심어져 있어요. 작은 데 심어져 있는데 금액은 같습니다. 오만 육천 원입니다. 리카스테. 어, 자주색, 자주에 가까워요. 분홍 자주 정도? 오만 육천 원이고요. 포, 포켓러브가 이렇게 밥이 엄청 많은 포켓러브 한 개 있습니다. 얘는 사만 이천 원 들어온 거 삼만 육천 원까지 드리고요. 는 이만 이천 원짜리 이만 원 드립니다. 새촉이 잘 나오고 있어요. 포켓러브 꽃이 오래 가고 향도 좋아요. 그리고 나나가 있는데 나나가 요거 두 개 한번 비교 한번 해보실래요? 어, 이건 이번에 들어온 나나고요. 이거는 한 개 있는 거 제가 일 년 키운, 집에서 일 년 키웠는데 키 차이가 납니다. 키 차이가 요, 요 선에서 끝이죠. 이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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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참 자랐어요. 위로 위로. 근데 금액이 얘가 만 구천 원인데 얘도 만 구천 원입니다. 일 년 키웠는데도 만 구천 원이에요. 키가 아주 커요. 한 단 위로 더 자란 겁니다. 한 단 위로. 나나가. 얘가 이제 오래 키우면 한 단 위로 올라오거든요. 요 알 자구가. 얘가, 얘는 한 단이죠. 얘는 두 단, 세 단 됩니다. 올라가서 일 년 키워서 이래요. 나나 만 구천 원씩이 똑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있는 로드게시 나무분 꽃이 요래 나오고 있어요. 촉수는 좀 작아요. 얘가 원래 촉이 조금, 어, 줄었어요. 나무분이 이렇게 꽃대는 나오고 있고요. 어, 여기 들어온 로드게시는 만 팔천 원입니다. 밥이 많습니다. 만 팔천 원 거리분이고요. 어, 그리고 여기 스카브링구 꽃이 이제 피기 시작했어요. 꽃이 한번 보실래요? 고급스럽게 너무 예쁘게 핀, 내려서 볼까요? 이렇게 하얀색이 연두로 이렇게 이렇게 핍니다. 스카브링구 얘가 금액이 좀 있죠? 어, 자구는 꽤 많아요. 이렇게 꽃대가 다 하나씩 아니면 두 개 정도인데 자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칠만 원이고요. 음, 이렇게 생겼습니다. 얘는 꽃이 이제 피고 두 개, 얘는 꽃이 두 개입니다. 꽃 방울이가 여기 한 개 또 피려고 하고 있네요. 그죠? 하고 있고, 이쪽에는 이제 펴, 피려고 조금 폈어요. 너무 예뻐요. 어, 그리고 여기 부용, 부용이 만 팔천 원, 부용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디네마 일만 원짜리 있고요. 너도풍란, 너도풍란 일만입니다. 꽃대 다 있고요. 어, 그리고 대여풍란 긴 거 만 이천 원 두 개 있고요. 이거 꽃이, 꽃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청룡사자 두 개 있습니다. 청룡사자 얘가 오만 원 들어왔는데 사만 오천 원입니다. 청룡사자 이렇게 생겼고요. 꽃은 졌습니다. 꽃이 폈었는데 지고요. 온설 칠천 원짜리 있고요. 어, 식용석곡 꽃 너무 예뻐요. 꽃 진짜 오래 갑니다. 식용석곡은 식용석곡 이렇게 있고, 고추석곡 목부작 꽃대 얘는 두 개네요. 꽃대가 두 개고 목부작이고요. 육만 오천 원입니다. 아, 고추석곡이 여기도 있는데 이렇게 있고, 꽃대 이제 나오고 있고요. 안에 있어서 지금 안 보이는데 고추석곡 여기도 하나 있고요. 자구는 동글동글 이렇게 생겼습니다. 조금 어, 적당히 예쁜 걸로 데려온 겁니다. 삐죽삐죽 안 예쁜 거는 아니에요. 예쁜 걸로 데려왔어요. 그리고 해고판 네스트 세촉이 이렇게 여기 두 개가 나오고 있는데 어, 보이시나? 세촉 보이시나요? 여기 나오고 있고 이쪽에도 나오고 있는데 여기 나오고 있죠? 보이시나요? 어, 꽃이 엄청 많죠? 해고판 십삼만 원입니다. 네스트. 그리고 여기는 오로라가 이렇게 꽃 지고 이렇게 있고요. 오로라 분홍색 꽃입니다. 오로라. 고센트라데니아 한두 개 있고요. 스카브링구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 꽃도 있고요. 그리고 덴드로비움 얘가 아직 이러고 있네요. 얘 덴드로비움 슬라웨시 촉수도 많고 문자 주시면 얘는 할인해 드리겠습니다. 덴드로비움 슬라웨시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리고 어, 여기 덴드로비움 터치 오브 클래스, 여기 새촉이 진짜 튼튼하게 나오고 있죠. 얘는 세 개 나오고 있는데 키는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터치 오브 클래스 칠만 원짜리인데 육만 오천 원 드립니다. 문자 주시면. 여기 고아도 나오고 있고요. 새촉 나오고 있고 여기도 나오고 있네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로드겟이 있고요. 여기 나무분 네스트 엄청 큽니다. 이렇게 얘는 십팔만 들어오는데 십칠만에 드리고요. 꽃이 대형입니다. 대형. 얘는 택배 사기도 정말 어려워요. 근데 몇 개 나갔습니다. 네스트 나무분입니다. 어, 자구가 엄청 많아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쭉쭉 네스트 나무분 있고요. 그리고 지네발 굴피 이렇게 있습니다. 지네발, 지네발이 사만 구천 원입니다. 여기도 있고 지네발 같이 생겼죠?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디네마 얘는 만 칠천 원짜리고 좀 큰 거고요. 어, 나나 여기 작은 거 있어요. 얘는 팔천 원에 드릴게요. 나나 작은 거 팔천 원짜리 하나 있고, 어, 그리고 아데노코스. 아데노코스는 꽃이 하나씩 계속 맺어요. 한 삼 계절을 그런 것 같아요. 맺고 피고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고 있는데, 이게 아휴, 아데노코스 얘는 오만 원짜리를 제가 지금 거의 육 개월 넘게 키우고 있어요. 한 개 남았는데 계속 키우고 있습니다. 근데 금액은 똑같습니다. 오만 원. 아데노코스라고 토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거리 해놨는데. 그리고 바이칼라 오래 키우니까 조금씩 굵어지네요. 어, 굴피에 이렇게 오래 햇빛을 보고 키우니까 자구가 굵어져요. 바이칼라는 전에 오만 원짜리도 분에 있었는 거 나갔는데 처음에는 이렇게 가늘가늘해요. 약간 가늘어요. 바이칼라가. 얘는 이렇게 있고, 예, 여기도 고추석곡이 하나 있네요. 고추석곡 노란 꽃 정말 예쁩니다. 향도 너무 좋고요. 어, 여기 얘가 뭐 하나 있는데 아, 마리송. 마리송 분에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자구는 많고요. 마리송인데 한 개 남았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제가 이거 해서 그냥 걸어놓은 거예요. 분이에요, 분. 마리송이 있고요. 어, 로드깃이 여기 쭉 있습니다. 그리고 소엽도 이렇게 있고요. 아, 이게 옐로우돌. 어, 진짜 예쁘죠? 지금 물 줘가지고 지금 반짝반짝 하는데, 옐로우돌 이만 이천 원. 밥이 엄청 많거든요. 아이고, 이게 안 빠지네. 옐로우돌 이렇게 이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레드돌. 레드돌은 이만 원이고요. 이렇게, 이렇게 레드돌도 몇 개 있고요. 레드돌이 이렇게 있습니다. 옐로우돌 색감 너무 예뻐요. 보면 나중에 찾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옐로우돌이랑. 그리고 어, 여기 아 상관 은성관. 은성관이 삼만 이천 원입니다. 은성관이 조금 비싸죠. 자구는 꽤 됩니다. 은성관이고요. 이렇게 차밍누비 분 있고요. 이렇게 분 있고, 네, 여기 어, 단정화 있고요. 어, 드림이 한 개 남았습니다. 드림이 한 개 남았고요. 이렇게 예쁘게 있고, 호접, 삼색 호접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주겹석겹도 있고, 예삐도 이렇게 문자 주시면 알려드리겠습니다. 포켓러브랑 시크릿 러브도 두 개 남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금누각 이만 원 있고요. 어, 정지송, 제가 손님 오셔서 빨리빨리 조금 할게요. 아, 여기 정지송 만 팔천 원이고요. 행강은 이만 구천 원 이고, 너도 풍란 일만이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이게 영상을, 리틀스 너무 이쁘죠? 그리고 상관왕이랑 포켓러브 오늘 영상 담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